차트를 볼 때마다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남들은 다 가는 것 같은데 내 계좌만 멈춰 있는 것 같고, 호재가 나와도 반응 없는 시세를 보며 지쳐 떨어져 나가고 싶은 마음 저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에 바다가 가장 고요하듯이 이천이십육 년 역사적인 대폭등을 앞둔 지금이 바로 그 폭풍 전야의 고요함입니다. 대중이 지루함에 못 이겨 물량을 던지는 바로 이 순간 물밑에서는 리플의 운명을 바꿀 거대한 엔진이 조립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리플의 가장 강력한 우군인 에스비아이 그룹이 드디어 리플을 단순한 송금 수단이 아닌 이자를 낳는 황금 거위로 만드는 시스템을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천이십육 년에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일본의 거대 자본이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는지 그 소름 돋는 내막을 지금부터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투자자 여러분이 오늘 꼭 기억해야 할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도플러 파이낸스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시겠지만 이들은 리플 생태계에 숨겨진 병기입니다. 오늘 발표된 뉴스에 따르면 리플의 아시아 합작사인 에스비아이 리플 에이시아가 이 도플러 파이낸스와 손을 잡고 XRP 예치 인프라를 구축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지금까지 여러분의 지갑 속에서 잠자고 있던 엑스알피가 이제는 은행 예금처럼 안전하게 이자를 불려주는 생산적인 자산으로 변신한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디파이나 staking은 복잡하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이번 건은 다릅니다. 일본 금융의 중심인 에스비아이가 뒤에서 보증하고 설계하는 완벽한 제도권 인프라가 깔리는 것입니다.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이제 엑스알피는 시세 차익만 노리는 투기 자산이 아니라 보유만 해도 수익이 나는 기관급 투자 자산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단순히 이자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 협력의 핵심은 알더블유에이, 즉 실물 자산 토큰화에 있습니다. 에스비아이와 리플은 부동산, 채권, 예술품 같은 현실 세계의 수천조 원짜리 자산들을 리플 원장 위로 올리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도플러 파이낸스는 이 과정에서 필요한 기술적인 토큰화 표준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일본의 거대한 빌딩이나 국채가 토큰으로 쪼개져 XRP 레저 위에서 거래되고 그 거래의 수수료와 유동성 공급을 위해 엑스알피가 사용되는 이천이십육 년의 풍경을 말입니다. 이것은 리플의 사용처가 금융송금을 넘어 실물 경제 전체로 확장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용처가 늘어나면 수요는 폭발하고 수요가 폭발하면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 경제의 기본 원리입니다. 왜 미국이 아니라 아시아일까요? 지금 미국이 규제로 주춤하는 사이 일본과 싱가포르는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금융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중요한 이유는 규제에 가장 까다로운 싱가포르와 일본 당국의 기준을 충족시키는 구조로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에스비아이 디지털 마켓이 기관 수탁자로서 자산을 분리 보관하고 관리한다는 것은 헤지펀드나 연기금 같은 거대 자본이 법적인 리스크 없이 에이엑스피 생태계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을 활짝 열어준 것과 같습니다. 미국 기관들이 머뭇거리는 사이 아시아의 스마트 머니들은 이미 리플이라는 고속열차의 일 등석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이 아시아발 유동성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가격을 견인할 것입니다. 이번 뉴스가 가격에 미칠 가장 직접적인 영향은 바로 유통량의 감소입니다. 기관들이 이자를 받기 위해 대규모의 엑스알피를 예치 상품에 묶어두게 되면 시장에서 당장 사고 팔 수 있는 매도 물량이 급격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lock-up 효과라고 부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인 상승장이 찾아왔을 때 사려는 사람은 줄을 섰는데 팔려는 물량이 잠겨 있다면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공급 쇼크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스비아이가 설계하는 이 인프라는 결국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하여 가격을 방어하고 상승 탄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치밀한 전략입니다. 많은 분이 지금 당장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고 실망합니다. 하지만 거대한 빌딩을 지을 때도 터를 닦고 골조를 세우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립니다. 지금 리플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완공 시점을 목표로 에스비아이라는 거대 건설사와 함께 금융의 골조를 세우고 있는 단계입니다. 인프라가 완성되고 실제 자산들이 돌아가기 시작하는 순간 가격은 계단식이 아니라 수직으로 폭발하게 됩니다. 지금의 지루한 횡보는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입니다. 용수철을 꾹 누를수록 더 높이 튀어 오르듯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눌린 가격은 이천이십육 년에 상상 이상의 반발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지금 포기하고 나가는 것은 다 지어진 집의 열쇠를 남에게 넘겨주는 것과 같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합니다. 개인들은 지쳐서 떠나고 있지만 기관 전용 지갑의 보유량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스비아이 같은 금융 대기업이 단순히 재미로 이런 인프라를 만들겠습니까? 그들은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집단입니다. 그들이 수천억 원의 비용을 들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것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 리플 생태계에서 발생할 막대한 부를 확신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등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시장의 소음과 불안한 뉴스에 귀를 닫고 거대 자본이 깔아놓은 이 명확한 레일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에스비아이와 리플이 준비한 이천이십육 년의 청사진을 확인했습니다. 잠자던 엑스알피가 깨어나 이자를 낳고 실물 자산을 품는 이 거대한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흐름을 믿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굳건히 버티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생태계가 열릴 때 리플 외에도 함께 폭발적으로 성장할 초기 단계의 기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리플이 깔아놓은 고속도로 위를 가장 먼저 달리게 될 아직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히든 섹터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들 혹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세상이 다 멈춘 것처럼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보조금을 나눠주고 시장에 돈이 넘쳐났습니다. 그때 그 많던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산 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수십 배가 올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백 배, 이백 배씩 뛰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코인들은 정말 믿기지 않게도 삼만 배, 팔십만 배까지 올라서 정말 상상도 못할 돈벼락을 맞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팔십만 배라는 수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릴게요. 만약 그때 우리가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딱 오천 원만 넣어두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오천 원이 무려 사십억 원이 되는 겁니다. 오천 원은 너무 적다. 치킨 한 마리 값 딱 이만 원만 넣었다면요? 그 이만 원이 백육십억 원이 됩니다. 일박 이일 여행 가는 셈치고 십만 원만 넣어보자 하셨다면 그 십만 원이 무려 팔백억 원이 되었습니다. 팔백억 원, 백육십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수도권에 우리가 살고 싶은 국민 평수 아파트 한 채가 삼억에서 오억 사라고 해도 단돈 치킨 한 마리 값 이만 원으로 그 아파트를 서른 채 넘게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정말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돈이죠. 오늘은 바로 그때 그 엄청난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제이두의 팔십만 배 신화가 될지도 모르는 숨겨진 보물 같은 코인에 대한 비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진짜 큰 판이 새롭게 깔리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두기 정부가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딱 선언을 했잖아요. 어려운 법안 이름은 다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클래리티 법안이다, 지니어스 법안이다 하면서 이제 암호화폐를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 길을 터주는 법들이 마구 통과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라는 기관에서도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만들면서 낡은 규제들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천이십 년은 정부 자본의 개입 없이 개인들이 이끌어갔던 시장이라면 지금은 암호화폐가 제도권으로 편입되면서 정부 자금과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되는 시장입니다. 이는 과거와 달리 꾸준하고 안정적인 상승을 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흐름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 어마어마한 정부의 흐름, 이 모든 긍정적인 기운이 지금 한 곳에 강력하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이자 최고의 사례가 바로 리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두기 정부 취임이 확정되자마자 리플 가격이 어떻게 되었죠? 단숨에 칠백 원, 팔백 원 하던 가격이 다섯 배가 올라서 삼천오백 원, 사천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거기다 암호화폐 친화적인 여러 법안들이 통과되고 골치 아팠던 에스이씨와의 소송마저 완전히 종결되면서 리플은 오천오백 원이라는 가격까지 오르는 엄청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리플은 그냥 운이 좋은 동네 코인이 아닙니다. 전 세계 은행들이 앞으로 사용해야 할 새로운 금융 시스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핵심 멤버이고요. 또 아주 까다롭기로 소문난 유럽의 미카 법과 미국 뉴욕주의 허가까지 모두 통과한 사실상 국가가 인정한 자산이나 다름없습니다. 리플은 이미 정부가 선택한 자가 걷는 그 성공의 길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이렇게 돈으로, 가격으로 똑똑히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정부보다 더 돈 냄새를 잘 맡는 곳이 있죠. 바로 이 흐름을 먼저 포착한 것은 미국의 거대 금융기관들입니다. 블랙록이나 반에크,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전 세계에서 돈이 제일 많다는 그 회사들이 왜 하필 리플이랑 손을 잡을까요? 세상에 코인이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시간과 신뢰 때문이에요. 이 거대한 회사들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는데 리플은 이미 전 세계적인 신뢰를 다 쌓아놓고 골치 아픈 규제까지 싹 다 통과시켜 놨잖아요. 그러니 리플과 손잡으면 사업에 걸리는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줄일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정부의 지원과 거대 기관들의 인정을 받게 되다 보니 리플이 드디어 전 세계 송금 시장을 수십 년간 꽉 잡고 있던 절대 강자 스위프트마저 흔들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까지는 스위프트가 세상을 지배했지만 리플이라는 강력한 존재가 나타나면서 그 자리가 처음으로 위험해진 거죠. 물론 스위프트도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다른 여러 코인들을 써보려고 했지만 결국 리플처럼 규제라는 거대한 벽을 넘지 못해서 확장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그 절대 강자인 스위프트마저 지금은 리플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리플이 가진 진짜 힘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여기엔 미국 정부의 거대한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 빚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달러의 힘도 예전 같지가 않죠. 그래서 머리를 쓴 겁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처럼 잘 키워주고 리플처럼 미국에서 태어난 코인에게는 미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면서 다가올 새로운 금융시대를 미국이 주도하려는 거죠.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달러의 힘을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들고 그 많은 빚 문제도 해결하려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꼭 집중해 주십시오. 리플이 국제 송금이라는 낡은 시장을 바꾸기 위해 십 년 동안 준비되었다면 그것이 과연 계획의 전부일까요? 리플 하나로 이 모든 거대한 금융혁명을 다 이룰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미국 정부와 리플을 지원했던 그 보이지 않는 손들이 리플이 닦아놓은 이 새로운 금융의 길 위에서 그 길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 또 하나의 핵심 조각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것은 알더블유에이나 디파이, 아이에스오 이만이십이, 플랫폼 코인 등의 그런 복잡한 테마를 하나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모든 테마를 초월하는 훨씬 더 근본적인 개념입니다. 리플이 은행과 국가 간의 길을 만들었다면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그 길 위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리플이 걸어갔던 그 성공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도록, 아니 리플과 한 팀으로 움직여서 이 거대한 금융혁명을 완성하도록 계획된 새로운 코인이 지금 수면 아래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영 점 영영일 달러, 우리 돈으로 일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잠재적 미래 가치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넘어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이것은 거대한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바로 이 초기 시장에서만 발견되는 기회입니다. 만약 지금의 치킨 한 마리 가격 이만 원어치를 담았다면 일 원짜리 동전 이만 개를 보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인의 가치가 한 개당 이십만 원이 된다면 최초의 이만 원은 사십억 원이라는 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에 목격했던 치킨 한 마리 값으로 서울의 아파트 여러 채를 소유할 수 있었던 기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앞서 거론했던 월가의 금융기관들, 블랙록과 반에크, 심지어 스위프트와 미국 정부는 이미 이 계획을 인지하고 있어요. 그들의 견해는 명확합니다. 현재 일 원에 불과한 이 코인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이며 그 가치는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 코인의 미래 가격은 이십만 원이지만 계획이 노출되어 개미들도 몰리게 되면 육십만 원, 팔십만 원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입소문이 타서 몇 주 만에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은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그 이름과 정보를 공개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 싫었던 것이겠죠. 때문에 책임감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간단한 설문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로 영상 속 정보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순서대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억 원, 백육십억 원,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이천이십 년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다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정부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일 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